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전보다 더 좋아졌다고들 하는데 우리는 왜 점점 더 불안하며 살아갈까요? 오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삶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머뭇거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삶의 반대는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이 죽음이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럼 출생의 반대는 무엇이냐고 물으면 사망이라고 합니다. 죽음과 사망은 같은 말 아닙니까? 그러므로 삶의 반대는 죽음이 아니지요. 출생의 반대가 죽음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삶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삶은 어머니 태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렇게 인생은 시작이 됩니다. 육체를 입고 태어난 인생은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대로 언젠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는 또 심판이 있다고 하십니다. 인생은 죽고 난 다음에 누가복음 16장 9절 말씀대로 영원히 천국에서 살든지 마태복음 18장 8절 말씀대로 영원히 지옥에서 살든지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삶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떤 목적으로 삶을 살아갈까요? 삶의 목적은 행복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잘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잘 산다는 것을 대부분이 경제적인 부를 통해 여유롭게 사는 것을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지요. 그래서 좋은 학교를 나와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인 여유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것이 꼭 행복은 아니다라고 여기며 무엇보다 가족의 화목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종교적 신념을 가지고 자신의 마음을 수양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요. 또 사회 속에서 어려운 이들을 도와줌으로써 보람을 느끼며 사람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받으면서 행복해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행복은 무엇일까요? 저는 행복을 평안 속에서 누리는 만족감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죄가 만연한 세상에서는 잠시 잠깐 행복은 맛볼 수 있을지 몰라도 영원한 행복은 맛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 안에 있는 자는 불안해할 수밖에 없고 근심, 걱정하면서 고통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곧 행복하지 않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부활하셔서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처음 주신 축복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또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하시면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행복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표현될까요? 건강한 어린아이의 표정을 한번 보세요. 생동감이 있는 그 표정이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생기발랄하고 건강해 보이는 그런 모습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고 그것을 정서적으로 맛볼 수 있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또 아무리 좋은 경치를 봐도 행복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섭취하며 운동을 하는 것도 행복해지려고 하는 게 아닐까요? 건강은 생명의 기초가 되지요. 행복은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육체가 있을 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육체의 건강은 나이가 들면 한계가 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느끼는 행복이 영원하도록 영혼의 생명을 공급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것이 요한일서 2장 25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입니다. 평안함과 만족감으로 느끼는 행복은 건강할 때만이 느낄 수가 있지요. 그 건강을 유지하게 하는 것은 곧 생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은 곧 평안함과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원천이 됩니다. 그 평안함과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원천인 생명을 영원히 주시겠다고 하신 것이 곧 영생이지요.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서 떠나가는 제자들을 보시고 주님께서 남은 제자들에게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라고 물으실 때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말합니다. 영생은 말씀을 통해서 주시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행복을 추상적으로 막연히 추구하지만 행복하기 위해서는 행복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우리는 구체적으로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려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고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의 말씀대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후 부활하셔서 처음 제자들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말씀하시고, 사도행전 5장 20절 말씀에서도 천사가 베드로에게 성전에 서서 생명의 말씀을 백성에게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그 생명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평안을 느끼게 하는 말씀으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복으로 주시면서 우리가 영원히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삶의 목적은 행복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신 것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결국 삶은 영원한 것이고 삶의 목적은 행복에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행복의 원천인 생명을 주시되 우리의 삶의 목표인 영원한 행복을 영생의 말씀으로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정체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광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갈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복된 존재입니까? 영원한 행복으로 들어가는 그 영생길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